자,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음, 새로운 신의 탄생, 우리커머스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여기 지금 거창하죠? 새로운 신의 탄생이라고 썼습니다. 어, 뭐 꽃신, 집신, 남학신 같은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어려울 때 찾는 그분을 얘기하는 겁니다. 저는 무신론자지만 음, 여러분들의 마음속에는 이제 신이 있겠죠. 자, 그러면 어, 제가 오늘 말하는 신은 뭐냐면요. 여러분들이 좀 가까이에 있는 고통을 해방시켜 줄 수 있는 그 신의 탄생을 예고하는 겁니다. 바로 우리커머스의 새로운 제품이 런칭이 되면서 어, 많은 분들이 이제는 고통의 질병으로부터 해방이 될 수 있겠구나라는 거를 오늘 제가 발표드리게 돼서 상당히 기쁘고요. 자, 그러면 자, 어떤 신인지는요. 그 신의 이름은 제가 뒤에 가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게 뒤에 보이는 예쁘고 반짝이는 게 뇌예요. 우리 뇌는요, 음, 중추신경의 하나죠. 그래서 우리 신체를 다 이렇게 통솔하는 기관이고, 여러분들이 생각한다, 감정을 느낀다, 뭐 기억하고 학습하는, 심지어는 호흡하고 심장 박동을 느끼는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모든 기능을 조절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신성한 데예요. 뇌가 다치게 되면 다양한 그 인체에서 불편함이 느껴지죠. 팔다리가 아프기도 하고 아니면 정신적인 문제를 겪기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많은 사람들이 이 뇌, 뇌를 좀 정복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음, 가장 가깝게 나의 마음을 만날 수 있는 곳이 심장도 있, 있지만 뇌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바로 이 어, 여러분들의 두뇌 건강과 관련된 강의가 시작이 됩니다. 음, 자, 뇌는요, 이 신경세포 이름이 뉴런이에요. 그 개수가 한 천억 개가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학교 다닐 때 얼마나 많이 공부했던 그림입니까? 요거 신경세포죠. 그리고 그 신경세포 사이에 맞닿는 신경전달 물질이 분비가 되는 시냅스라고 하는 요 끝에서 끝이에요. 이 요 사이에 요런 분, 그 시냅스라는 걸로 구성이 돼 있습니다. 근데 어, 우리 전체 몸무게의 이 퍼센트밖에 뇌가 차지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에너지하고 산소를 여기서 쓰는 게 어, 열 배 정도를 쓰고 있어요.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는 기관이고 그다음에 산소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 뇌는요. 어, 우리가 가장 뇌질환들을 무서워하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 뭐, 뭐, 뭐 뼈가 부러지거나, 그죠? 아니면은 뭐, 어, 어디가 회복이, 그러니까 뭔가 문제가 됐을 때 회복이 되잖아요. 재생이 되고, 그쵸? 사-, 근데 우리가 걱정하는 건 뭐냐면 되돌릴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회춘이라는 용어를 가지고 이제 뇌춘이라고 얘기도 해요. 여러분들의 뇌를 도-, 재생시켜서 되돌릴 수 있을까? 한번 생각을 오늘 강의를 통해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어, 여러분들이 아는 거는 이런 표정이잖아요. 아유, 불가능하다 이거죠. 지금까지 여러분 한 번도 뇌가 망가져서 돌아온 적을 가까이서 본 적이 없을 겁니다. 그걸 가지고 뭐라고 하냐면 기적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는 이제 쉽게 말하면 뇌, 뇌혈관 질환으로 저희 집에 어머니가, 아버지가 두 분 다 굉장히 큰 어려움을 겪고 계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여기에서 벗어날 수가 없었어요, 지금까지. 자, 그래서, 어, 제가 이렇게 그 타이틀을 건 이유는 뭐냐면 어제까지는 그게 맞아요. 회복이 안 된다고 하는 거 맞을 겁니다. 그렇지만 지금부터는 그게 틀린 얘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이분이신데요. 이분은 고려대 교-, 고려대에서 이제 명, 그 명예퇴직을 해서 지금은 이제 그 명예교수로 계십니다. 정년퇴직을 해서 명예교수로 계시고요. 여기 보이는 이 지에이치팜이라는 회사의 대표로 공식적으로 계시고 그 외에도 굉장히 많은 이제 사회적인 활동을 하셨던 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분이 대표로 있는 회사에서 한마디로 나오는 제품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 제품은요, 바로 여러분들 고사리예요. 고사리에서, 어, 추출한 제품, 추출한 신물질이거든요. 음, 그 고사리는요, 산에서 나는 단백질이라고 얘기해서 단백질이 풍부합니다. 소고기라고 하죠. 단백질이 풍부하고 그 외에도 여러분들 꼭 필요한 칼륨, 칼슘, 무기질이 되게 풍부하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그 동의보감에서는 또 이렇게 성질이 차고 열을 내린다 해서 어, 그런 얘기가 있고 머리를 맑게 해준다. 뭐 이제 치매와도 관련이 있겠죠. 요- 이런 그 글귀를 보면 뭐 요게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고사리인데 음, 이 고사리가 이제 오늘 그 중요한 핵심인데요. 이 고사리에서 아까 얘기했던 그 여기 말씀드렸던 어, 프테로신이라는 새로운 물질을 발견한 겁니다. 근데 어디서 발견했냐면은요, 어, 저기예요. 뿌리에서 발견한 겁니다. <laughs> 우리는 요 위에서만 똑똑 꺾어 먹잖아요. 부드러우니까. 그런데 이제 뿌리에서 추출을 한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미국 신경과 학회를 아시나요? 어, 이제 뭐 제가 그냥 요 색깔 친 부분만 좀 적어 볼게요. 이걸 읽어 볼게요. 되게 안전하고 그다음에 비비비 투과성, 혈관 내벽으로 빠르게 침투한다는 거예요. 이게 이, 이게 그런 걸 했을 때 어, 굉장히 여기에서 보면은 이 에이디, 에이디라는 거는요. 그 치매예요. 아까 얘기했던 그 치매, 알츠하이머 치매를 에이디라고 합니다. 그래서 프로테신은 이 치매에서 치료제로서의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이제 신경학회에서 얘기를 했고요. 음, 그 다음에 또 있습니다. 네이처지 아시죠? 세계에서 가장 권위 있는 이런 분야의 어, 이제 저널인데요. 어, 여기에서 이제 소개한 내용 말씀드리면은요. 어, 이 회사는 지에이치팜이라는 회사예요.
이 회사의 이제 기술력에 대해서 이제 박, 박길홍 교수님, 박길홍 교수님의 치매 관련 논문을 소개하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 기사를 냈습니다. 알츠하이머 치매에서 음, 고사리에서 우수한 치매 치료제 후보 물질을 발견했고요. 어, 그 다음에 독성이 없고, 그 다음에 어려운 말 잔뜩 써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굳이 읽지는 않을게요. 나중에 좀 설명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이제 동물 모델에서 굉장히 인지와 기억의 호전을 보였다. 이런 내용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음, 여기 보시면은 이제 고사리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저는 사실 이렇게까지 좋은지 몰랐는데요. 일반적인 효능을 검색해 보니까 되게 많더라고요. 면역, 변비, 다이어트, 암 예방, 뼈 건강, 고혈압, 피부 미용, 해열, 그다음에 살균, 뼈 건강. 뭐 굉장히 많은 부분에 지금 이렇게 두루두루 이렇게 그 효과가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고사리의 효능이죠. 자, 이제 사장님들 제가 아까 뭐라 그랬죠? 집중하라고 할 때 잠깐만 집중하시면 되는데 지금이 그때입니다. <laughs> 지금부터 한 오 분 집중해 주시면 돼요. 자, 이겁니다. 씨알이비, 크랩이라고 하는데요. 이 단백질에 대해서 이제 굉장히 어, 중요한데요. 이 제품과 관련돼서 이천십팔 년도에 사이언스에서 이제 발표가 된 내용입니다. 어, 이 크랩이라는 단백질에 대한 설명이에요. 자, 뇌졸중 환자가 있어요. 그 사람이 이제 병이 회복되는 과정에서 이 크랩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발표를 한 겁니다. 자, 뇌졸중은 아까 설명드린 대로 뇌로 가는 혈류가 중단돼서 뇌가 손상이 돼가지고 뭐 인지 기능이 이제 저하가 된 거고요. 그로 인해서 이제 뇌 바깥 부분으로, 그죠? 이렇게 뇌 바깥 피, 뇌 바깥층인 그 피질에서, 대뇌 피질에서 이렇게 이제 뇌졸중으로 인해서 음, 크랩 활성화가 피로, 그러니까 피질 회로의 가소성 회복을 촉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자, 이거는 이제 쉽게 말하면 무슨 뜻이냐면은요. 음, 이렇게 뇌가 손상되고 뇌졸중 있는 환자들이 이 크랩의 역할이 자, 어, 잘 되게 되면, 크랩, 크랩의 역할이 잘하게 되면 이제 뇌가 가소성이 높아지고 회복을 한다. 되게 중요하다. 이렇게 발표를 한 거예요. 자, 그런데 이 크랩의 역할에 대해서 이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크랩은요, 첫 번째 인지 기능과 기억력을 담당합니다. 기억력에 영향을 미치고요. 자, 두 번째, 어렵지 않습니다. 신경세포를 재생시켜주고 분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 충분히 상상할 수 있는 거죠. 신경세포가 절대 재생이 안 된다고 알고 있는데 그거를 재생하는데 이제 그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중요해요. 이건 뭐냐면 당 단백질들의 중추적 전, 전사인자라는 겁니다. 말이 어렵지만요. 제가 좀 설명을 해볼게요.
그래서 이런 이 크랩이 신호 전달 경로가 손상이 되면은 한마디로 이제 치매가 유발된다라고 얘기를 해요, 보통. 그러면은 요 지금 좀 어려운 내용이 마지막 세 번째잖아요. 당 단백질이 뭔지 모르겠고 이 중추적으로 전사 인자가 된다는 건 무슨 뜻인지를 모르잖아요, 여러분들이. 얘 크랩은요, 다양한 세포 신호에 반응하면서 유전자의 발현을 조절하는 데 핵심적인 단백질입니다. 모든 크랩들이요. 자, 그러면 이 세 번째에 있는 요거 설명을 드려볼게요. 당 단백질들의 중추적인 전사 인자의 뜻은 무엇일까? 여러분들, 당 단백질은요, 어떤 역할을 하냐면 세포와의 서로 cell to cell communication, 세포 간에 서로 신호를 전달하고요. 그래서 외부에서 우리의 그, 어, 나쁜 병원체가 들어오면 면역 반응에 이제 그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당 단백질이. 자, 그리고 내 세포를 조직을 회생하고 그 외에도 그냥 굉장히 중요한 많은 역할들을 하는 게 뭐다? 당 단백질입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당 단백질을 생성하고 사용하는데 아까 제가 그랬죠. 뭔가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단백질이라고 했잖아요. 그게 바로 크랩이라는 단백질이었던 거예요. 자, 그런데요. 아, 여기서 이제 그, 그 여러분들이 아까 얘기했던 치매 얘기 잠깐만 해볼게요. 아밀로이드 베타 단백질이나 타우 단백질 뭐 이런 것들로 인해서 결과적으로는 우리 몸이 이제 아까 제가 치매에 걸리는 기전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아까 그 슬라이드인데요. 이 그 당 단백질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생뚱맞게 브이에이스가 올라왔습니다. 여러분들 브이에이스가 뭐예요? 당 영양소라고 우리가 알고 있죠. 당 영양소인데요. 이 이름은요, 원래가 당 단백질이에요. 자, 설명을 잠깐 드리겠습니다. 우리의 세포 표면이 있습니다. 세포 표면에 이렇게 융털처럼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걸 가지고 세포 표면을 구성하는 여덟 가지 당 영양소를 우리가 브이에이스, 그 다음에 뭐 글리코 영양소다 뭐다 여러 가지 말을 많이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우리 브이에이스라는 제품은 뭐죠? 바로 요 위에 있는 당을 얘기한 거예요. 당. 여덟 가지 우리가 알고 있는, 어, 이제 우리가 항상 강의 속에 들었던 여덟 가지 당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여덟 가지 당을, 당만을, 어, 쉽게 말해서 이렇게 빼놓은 것이 이제 당 영양소 제품으로 브이에이스가 나온 거죠. 자, 그러면, 어, 이 브이에이스가 바로 그러한 역할을 한다고 알고 있죠. 뭐 신호, 이제 세-, 세포 간의 신호, 면역 반응, 조직을 회복하는 역할을 이제 당 단백질인 이 당 영양소와 더불어서 고 이제 그렇게 되는 건데요. 이 브이에이스는 음, 그런 당 단백질 제품이라는 거죠. 그러한 당 단백질을 여기 보시면 여기 돼 있죠. 그 당 단백질을 만들고 쓰는데 잘 할 수 있도록, 좀 말은 복잡하지만요. 아무튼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게 바로 크랩이라는 거죠.
자, 뭐냐면은 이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브이에스를 건강하기 위해서 브이에스를 먹어야 된다고 많이 얘기를 했잖아요. 그 기적같이 좋은 체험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두 개가 만났을 때 시너지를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자, 뭐냐면 브이에이스는요, 바로 당 영양소 제품이 풍부하게 여덟 가지가 전부 들어간 당 영양소 제품이에요. 다시 말하면 건축 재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재료가, 재료만 있으면 뭐예요? 이 재료를 가지고 우리 몸에서 진짜 필요한데 기능이 될 수 있게끔 생성되고 쓸 수 있게끔 해줘야 되는 또 하나의 단백질이 필요했던 건데 그게 바로 크랩이라는 겁니다. 크랩. 그래서 이게 두, 거, 두 개, 두 가지가 시, 시너지가 <laughs> 흥분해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네, 제가 너무 기뻐서 흥분해서 그래요. 그래서, 어, 이렇게 이 두 가지가 시너지를 이뤘을 때에는 천하무적이 되겠다, 이런 생각을 제가 하고 있습니다. 이거 하나만으로도 너무나 완벽했는데, 이거 하나만으로도 너무나 우리가 놀라웠고 다른 제품이 필요하지 않았는데 두 개가 만난 거예요, 여러분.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아프신 분들이 있다면 조금 더 빠른 결과를 위해서 이렇게 재료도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크랩 단백질 요 이걸 잘 활성화시키는 이 제품도 같이 <laughs> 프테로신, 프테로신 맞죠? 아, 어렵습니다. 몇 번을 들어도 어렵네요. 이 프테로신이 함유된 제품을 드셨을 때 그러니까, 어, 시너지가 난다. 이게 너무 중요해가지고 자꾸 말씀을 드렸어요. 어, 당 영양소 제품과 프테로신이 들어간 제품이 만나면 그야말로, 어, 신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건강의 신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프테로신 말씀을 좀 드리면은 고사리 뿌리에서 추출한 유도 물질이에요. 그래서 강력한 치매 치료제의 후보 물질이고요. 그래서 이제 아까 얘기한 그 단백질, 크랩이라는 단백질을 직접 활성화시키는 케이피에이라는 효소를 활성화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크랩도 활성화가 되고 피케이에이, 네, 제가 좀 전에 피케이에이라고 읽었나요? 피케이에이의 효소가 두 개 다 활성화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알츠하이머 관련된 세 가지 효소가 있는데 이거를 한 가지가 아니라 전부 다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프테로신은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자연에 있던 고사리가, 고사리가 가지고 있는 이 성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어떤 특별한 제품이 이렇다, 효과가 있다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자, 그러면 이 프테로신은 이렇듯이 그 중요한 크랩을 활성화시키고 A라는 효소를 활성화시킵니다. 자, 그리고 알츠하이머 관련된 세 가지 효소가 있는데요. 세 가지를 전부 다 억제합니다. 자, 그리고 신경세포의 재생에 관여하는 물질이 바로 프로, 아, 프테로신입니다. 자, 그래서 어, 이제 이 중요한 거는요. 어떤 게 나오면 조, 작용이 있으면 부작용, 반작용이 있는 거거든요. 그거에 비해서 과연 기존에 우리가 어, 적응했던 제, 그 치료제들이 많이 있는데 이거는 어떤 거냐면 기존 치료제에 비해서요. 매우 안전합니다. 거기에다가 효과가 또한 우수하고요. 우리가 뭐 주사나 이런 게 아니라 먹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치매 종류가 많아요. 혈관성 치매도 있고 뭐 내지는 파킨슨으로 인한 부-, 또 치매도 있고요. 아까 얘기했던 알츠하이머도 있는데 모든 종류의 치매에 적용이 가능합니다. 세, 세포 신호 시스템인 씨에이엠피, 전문가들만 알 수 있겠지만 아무튼 이 레벨에 영향을 주는 부작용이 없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독성이 없습니다. 중요한 부분이죠. 사람들이 어, 제일 먼저 생각하는 게 이거 먹으면 남, 남성분들 정력이 막, 어, 그죠? 퇴화되고 감퇴되고 또 더 뭐 이게 독성 때문에 몸이 안 좋다 막 그런 얘기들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요, 이 독성은 삶아 먹고 그 다음에 충분히 우리가 이 독을 제거해서 먹을 수 있는 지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약간 이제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부분이에요. 독성이 없습니다. 프로테신은 독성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비비비가 매우 우수한데요. 어, 뇌혈관 장벽을 투과하는 거예요. 그걸 바로 이제 뇌혈관 장벽을 비비비라고 얘기하거든요. 그거를 빠르게 침투하는데 그 특화가 돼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뇌세포에 직접 작용합니다. 그래서 효과가 우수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요건 뭐냐면 이걸 가지고 치매에 썼을 때는요, 조금 좋아지거나 아니면은 우리가 지금 기대하는 건 뭐예요? 더 이상 나빠지지 않아야 되는데 뭐 그걸 기대하는 거 아닙니까? 내가 치매, 이게 뭐 팔다리가 이게 뇌졸중이랄지 치매 걸리신 분들, 이런 분들은요, 내가 이 기억이 이 정도에서 제발 좀 이렇게, 어, 나를 기억할 수 있기를 바라는 거고요. 더 이상 내가 이렇게 팔다리가 더 아파, 더 이렇게 불편해지길 원하지 않는 정도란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정상 수준까지 기다릴 수 있을 정도로 강력한 효과를 가졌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음, 이, 이 제품을 개발하고 특허를 낸 회사는 어디냐면 지에이치팜이라는 회사예요. 이 회사는 바로 고사리 추출물과 프테로신으로 뇌, 그 다음에 정신신경질환, 모발, 머리카락입니다. 바이러스에 관련된 국내외 흑허, 특허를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특허 번호들 다 나와 있고요. 뭐, 어, 그리고 이제 안전하게 법적인 보호를 장치를 가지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프테로신은요, 음, 그 뭐가 있냐면 프테로신 A라는 성분이 있고요. B, C, D, N 이렇게 다양하게 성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게 지금 이 프테로신 유도체 자체가 어떻게 A는 무슨 역할을 하고 B는 무슨 역할을 하는지 다 역할이 있을 거예요. 자, 일단은요. 어, 이 프테로신 자체는 숙취로, 어, 숙취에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프테로신 B는요, 관절통으로 고민이신 분이 드시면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프테로신 N은요, 탈모입니다. 탈모로 고민하는 분이 도움이 된다고 해요. 자, 그 다음에 잠 못 이루시는 분들 A, C, D 세 가지가 적용을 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A, B, C, D, N 다 있으면 무조건 좋은 거 맞죠? <laughs> 치매입니다. 치매. 치매로 고생하시는 분이 바로 프테로신 A, B, C, D, N이 들어간 걸 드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또 이제 코로나 지금 뭐 면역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 어, 코비드 나인틴과 같은 이런 바이러스 증식 억제에도 도움을 줍니다. 이런 부분도 다 특허가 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프테로신이라는 이 성분을 가지고 이제는 저희 회사가 어, 드디어 이제 제품을, 예, 프테로신 제품을 만들었죠. 그래서 이제 뇌도 건강해질 수 있을까? 제가 이제 시작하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죠. 자, 제, 제품 이름은 마인드풀입니다. 이름 되게 기억하기 좋은 것 같아요. 마인드풀이고요. 이게, 어, 정확하게 이게 우리가 아는 단어는 아닌 것 같은데 여러 가지 의미를 함유하는 것 같아요. 뭐 정신적으로 굉장히 뭐 행복하고 뭐 이렇게 이제 그 뭐죠? 이렇게 마음 챙김 뭐 이런 거로도 생각할 수가 있는 건데 어쨌거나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해줄 수 있다 이런 느낌으로 제가 받아들였고요. 자, 그래서 제이, 어, 지에이치팜과 우리커머스가 만나서 이제 일을 만들어냈습니다. 마, 마인드풀이라는 이 그 제품 이름은요. 참고로 우리 회사의 어, 저기 창립자이신 앤드류 스튜버 회장님께서 이 이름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어, 이제 과거에 이게 뭐 어느 날 갑자기 뚝딱 나온 게 아닙니다. 뭐냐면 한 삼 년 정도 이렇게 뭐 이렇게 계속해서 업그레이드를 거쳐가지고 함량이나 내지는 부성분들을 계속 바꿔가면서 최고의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삼 년 정도가 지금 시간이 흘렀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 업그레이드가 안 될 정도로 굉장히 고함량의 좋은 제품을 만들었는데 이 제품을 이제 어디에서 판매를 해야 되냐는 거죠. 그거는 바로 음, 충분히 우리 커머스에 우리 회원들한테 영광을 돌리겠다는 겁니다. 자, 보세요, 사장님들. 지금 이미요, 다국적 기업으로 유통조직이 꽉, 뭐 수천만 명이 있는 소위 말하는 A사도 있습니다. A사라는 회사가 이 제품이 판매하고 싶었을까요? 아니면은 아닐까요? <laughs> 판매하고 싶었을 겁니다. 그리고 이 제품을 런칭한 이 제조사의 대표님께서는요, 거기에, 거기에 납품하고 싶었을 거예요. 그런데 왜 신생회사인 우리커머스에 이 엄청난 제품을 했을까요? 어, 제가 이제 어제 그분을 직접 뵀었거든요. 굉장히 마-, 굉장한 마인드를 가지고 계셨고, 그분은 우리 커머스의 가치를 그만큼 본 거예요. 빠르게 세계로 확장할 수 있는, 그리고 이미 저희는 어, 원래 이제 삼, 사분기가 되면은 이미 런칭 예정인 국가들이 많잖아요. 그러면 바로 이렇게 새로운 어떤 플랫폼 형태의 이런 우리 커머스와 같은 이 모델이 만들고 싶은 모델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저희가 있었죠. 그래서 조인이 된 거예요. 말이 좀 길었는데 뭐 우리, 우리 회사를 선택을 한 겁니다. 그리고 이거, 이걸 가지고 우리나라에서 먼저 우리가 많은 체험과 많은 판매고와 판매고를 올리고 뭔가 이슈를 해서 이제 우리는 또 이 제품으로 우리 회사에, 어, 우리 회사를 대표하는 제품으로서 이제 해외 진출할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음, 우리 제품에는요, 어, 프테로신 A, B, C, D, N이 고함량으로 다 들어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요거 기억하시죠? 요거, 요거. 예, 이것만 된, 이거, 이거, 어, 이것만 될까요? <laughs> 말이 안 나오네. 아니겠죠.
자, 세포를 가진 인간이라면 아까 제가 브이에이스와 이게 어느 머리에서 해당이 되는 게 아니거든요. 예, 다 해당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제 여러 업그레이드를 거쳐가지고요. 아까 얘기한 고사리 뿌리에서, 그 다음에, 어, 폴리페놀 계피에서, 그 다음에 생강에서, 대추에서 유용한 성분들을 추출을 해서 만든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거 드셔본 분 얘기로는요, 맛있답니다. 이렇게 차처럼 드시고, 원액 그대로 드시거나 물에 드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게 탄생이 되었고요. 음, 기억력이 요즘 안 좋으신 분들, 갑자기 이제 홈쇼핑 모드입니다. 자, 특허 등록을 완료하면서 미국 에프디에이 식품, 식품으로 등록이 완료가 되었고요. 자, 그래서 어떤 분들이 드시냐면 기억력 고, 고민이신 분들, 잠을 쉽게 못 주무시고 잤다 깨면 다시 못 주무신 분들, 그 다음에 너무 우울하신 분들, 이거는 본인의 노력 여하와 다른 거죠. 호르몬의 변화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술을 끊고 싶어도 못 끄시는 분들, 그 다음에 관절통이 있거나 몸이 되게 뻣뻣하신 분들, 스트레스가 많으신 분들, 이런 분들을 위한 선물로, 어, 많은 분들과 함께 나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우리가 지금 이제 계속해서 이제 뭐 우리가 아프기 전에 좀 건강을 찾자 이런 의미에서 자꾸 건강식품 제가 많이 강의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우리 스스로가 의사가 돼야 됩니다. 이제는. 어, 지금 의사들은 그죠? 정말 좋은 분들도 많지만 환자를 돈으로 보는 의사들도 은근히 많습니다. 자, 오늘의 의사가 영양학자가 되지 않으면은요, 내일의 영양학자가 의사가 될 것입니다. 자, 의사분들 정말 좋은 제품이 있다면 거부하지 마시고, 그죠? 그 다음에 우리 역시도 의사 가운 입은 사람 말만 듣지 말고요. 우리가 우리 몸을 공부하고 이해해서 현명하게 아프기 전에 우리 몸을 치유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어, 우리 스스로가 멋진 그 치유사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제 마음 이해하시죠? 그래서 한번 가족들과 그 다음에, 어, 주위 아픈 분들이 있다, 있다면은 요거 꼭 좀 이렇게 체험하게 해서 그분들한테 또 다른 신을 체험하게 해주십시오. 자, 그러면 아, 마지막 인사 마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커머스와 함께 항상 건강하시고요. 꼭 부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치매는 만성 난치성 질환을 대표하는 질병으로 아직까지 치료제가 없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뇌의 신경세포는 분화하지 않는다는 기존 학설에 대한 반증으로 최근에는 재생이 가능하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되고 어, 있는데요. 지에이치팜은 병인론적 접근으로 치매의 근본적인 치료법을 연구했고, 고사리에서 찾은 유도체로 치매 치료의 그 시작을 알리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지에이치팜 대표이사이자 고려대 의과대학 교수 박길홍입니다. 지에이치팜은 아직 치료제가 없는 만성 난치성 질환에 대한 혁신 신약을 개발하는 회사입니다. 치매를 비롯해서 뇌성마비와 자폐증 등의 뇌병변 장애와 더불어 골다공증을 포함한 여러 골질환 등 질병의 원인을 규명하는 기초의학적 접근으로 그 뿌리를 치유할 수 있는 치료제를 개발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고사리에서 추출한 프테로신 유도체들이 치매 치료의 후보 물질임을 발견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화합물이 기억력, 인지기능 증진, 신경세포 재생 및 분화를 조절하는 핵심 단백질인 크랩을 직접 활성화하는 피케이에이라는 효소를 활성화하는 것을 관찰하였는데요. 이것은 동시에 알츠하이머성 치매를 유발하는 관련 세 가지 효소의 활성을 모두 억제하고 신경세포의 재생 분화에 관여한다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신경세포가 재생 분화되면 기억력과 인지기능 향상에 기여한다는 어, 점에서 그 의미가 굉장히 큰데요. 실제로 쥐의 해마에 약을 투여했을 때 대뇌피질 신경세포에서 신호 전달 물질인 피케이에이와 크랩 단백질이 활성화되고 장기 기억력이 증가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기존 피디이 억제제는 세포 내 신호 시스템인 cyclic 에이엠피 레벨에 영향을 주는 부작용이 항상 문제였습니다. 이와 달리 저희가 고사리에서 추출한 화합물은 cyclic 에이엠피 레벨에 영향을 주지 않을 뿐더러 독성이 없어 매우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화합물이 통과하지 못하는 뇌혈관 장벽 투과성이 매우 우수한데요. 뇌세포에 직접 작용해서 그 효과가 매우 뛰어나고 경구투여 약제로도 개발이 가능합니다. 나아가 알츠하이머를 비롯한 혈관성 치매, 파킨슨병 등 모든 유형의 치매에 적용될 수 있고 그 효과는 정상 수준까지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지에이치팜은 고사리 유도체 후보물질에 대해서 국내외 특허들을 보유하고 있으며 국제학술지에 발표하는 등 고유의 지식재산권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초 임상 일상 진입을 목표로 현재 알츠하이머 동물 실험을 진행 중인데요. 개발이 완료되면 치매 치료에 새로운 패러다임을 선사할 혁신 신약이 될 것입니다. 그 밖에 골다공증 치료제와 항바이러스제, 발모제 등 만성 난치성 질환 치료와 관련한 다수의 국내외 특허를 보유하고 있고요. 지에이치팜은 만성 난치성 질환을 가진 환자들을 위한 치료제를 끊임없이 연구하고 인류의 건강과 행복을 위하는 사회적 기업으로서 발전을 도모해 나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